와, 리치왕 테론 둘 다 좋다. 고점은 테론이 높긴 한데 하나 안 좋은 게 라디오스타가 안 된다. 딱 테론이 리치왕보다 딱 뒤떨어지는 점 딱 하나. 약간의 피관리와 라디오스타를 못 쓴다.
일어나라. 네 첫 전투가 목전에 다가왔도다.
근데 그거 말고는 리치왕보다 훨씬 좋아. 3렙을 빨리 달려야 되는 판이긴 하거든요. 3렙 value 미친 판이긴 해. 근데 딱 2렙 상점에서 영원의 기사 딱 나오면은 영원의 기사는 살만해.
이 기회를 잡아라.
나이스! 2턴 AFK.
강해져서 돌아와라.
Great. 테론이 진짜 개씹사기인 게 중매 날먹돼지, 야수 날먹돼지, 언데드 날먹돼지. 그러니까 지금 메타에 테론 그냥 미친놈이야.
영광스
중매멀록 들어가자. 중매멀록 들어가자. 와! What?
무능함을 만천하에 드러내.
호! 아, 근데 잠깐만. 아, 라디오햄. 라디오햄을 키워야 돼? 이건 말이 안 돼요. 아니, 라디오로 가져와서 키우면 된다라고 하시는데 테론 영능 손해봐가지고 안 돼요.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는 자리다. 이걸 안 하면 다음 턴도 맞고 스노우볼이 좀, 물론 라디오로 훔쳐오기 때문에 다음 턴 안 맞을 수도 있긴 하지만
네 무자비함은 산뜻하구나.
하나 쓰레기 기물을 훔쳐오는 것보다 솔직히 그냥 10십 버프가 훨씬 좋거든? 뭐 라디오는 파밍 안 돼도 그냥 되면은 좋은 거고, 이제 안 되면 그냥 그런가.
문을 열어두어라.
<gasps> 안 나안데스까?
한기가 널 따라 들어올 수 있도록.
근데 하필 라디오스타라서 앵무가 이거를 못 터뜨릴 수도 있다. 아하. 아, 나니.
그래, 그렇게 난 죽고 말았지.
와, 얘도 잘 뽑았네? 기회도 안 주네? 그리고 졌네? 허허. 소라수직가는 나쁘지 않긴 해요.
어? 도미계산은 반드시 사야 되는데? 아, 이건 5성 보는 게 무조건 맞긴 하다. 신바람이 인조랑 리븐데어 다 있어가지고. 마미베어? No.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연파 손패멀록덱 가죠? 요 정도 딱 풀리면 손패멀록덱 할만해, 우직하게. 근데 문제는 도미계산원 손에 딱 집은 순간부터 약간 그 자식 무조건 뽑아야 되거든?
벼랑 끝을 꽉 붙잡아라. 무덤을 탈출해라.
아, 작은새 미친놈. 아, 2분의 1 실패? 작은새 너무 센데? 작은새 죽여. 못 죽였어. 야야, 니가 피해야 된다. 아, 야야야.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야, 개꿀 올챙이. 호, 레전드.
문은 열어. 널 따라 들어올 수 있도록.
앵무다. 도발이다. 아니, 그냥 라디오 팔아버리고 싶긴 한데 베이스 아가미가 지금 없어가지고 참. 일단 도발을, 근데 도발이 항상 뭘 하든 필요하긴 해, 도발이.
다해볼게요.
Trash.
네가 찾던 녀석이 왔다. 그건 약점이었다. 여기 보수다.
약간 요런 식으로 반반 치킨 노리는 거 어때요?
적에게 자비란 없다.
오! 요! 씨! 이제 네가 이거 영혼의 기사에만 안 주면 돼! 아. 두 번은 안 된다! What? 야, 라디오엠 너 해고다. 너 나가라. 나 안되겠다. 넌 나가라.
이 딱한 영혼에게 영광을 선사하라.
오페라다.
아, 이거 메탈.
슬슬 하수인을 고용해야 한다.
메탈. 아씨, 다 나왔는데. 야야, 베이사가미. 아, 하나 환장하겠다 진짜. 어?
알겠다. 너희 필멸자들의 동전을
진짜 다 나왔다. 이거 메탈헤드 때문에 갖고 있었는데 망꾼 나왔으니까 일단 요건 보내주고, 그리고 버프 뺏어 먹어. 아, 미친놈아! 그건 아니지. 앵무 이 자식 뭐함? 앵무 이 자식 한 거 있음? 앵무 이 자식 뭐야? 앵무 이 자식 해고시켜야 되겠는데? 메탈헤드나 줘라! 앵무 이 자식 답이 없다. 메탈헤드나 줘라.
<laughs> 놈들의 무능함을. 그 하수인은 평균보다 한 발 앞서 있다.
어! 근타레드 진짜 좋네?
너, 네 무자비함을 산뜻하구나.
아이, 앵무 한생 걸렸네. 오케이. 이거요? 이상한 거는 안 나오고 파밍하는 거라서, 아, 어차피 스탯이 가장 높은 게 나오는 거라서 여러고 이제 담터 환생밴 버리고 이제 좀 파밍 사이클 지금 이제 굴러가려고 하니까 좀 찾아보자고.
비록 육신의 저주를 받았지만 그래도 힘을 얻었구나.
나이 뭐야 이 쓰레기 같은 거는. 아이 앵무야 뭐하니 앵무야. 올챙이? 올챙이는 나쁘. 근데 얘 저거 너무 센데? 오, 딜 줄여야 돼. 오, 그렇지. 오, 그렇지. 오케이. 그나마 딜 잘 줄였네요. 좋습니다.
폭력을 만끽하고 있는
야수덱. 이거는 지금 도미계산원 하나 더 찾으면은 지금 효율 미쳤거든요? 브란?
그 하수인은 주인님의 힘을 맛보았을까?
도미 나왔다.
정식 가져가게.
이대로 계속 놀아보자.
그건 약점이었다. 여기 보수다.
오! 나이스, 합쳐졌다. Good. 오! 뭔가 계속 합쳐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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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놈들의 무능함을 만천하에 드러냈구나.
어우야. 어우야. 육성멀록 어디 갔어? 육성멀록 어디 갔어?
이보다 더 뛰어난 위협은 손에 꼽을 것이다.
버 걸렸다. 중창단 어디 갔어?
슬슬 하수인을
버걸림. 이거 영능 메탈헤드 안 써도 다 들어오나?
얼음 속에 이 녀석들을 가두어 두겠다.
몇 개야 이거? 둘, 넷. 다 안 들어오는구나.
네 무자비함은 산뜻하구나.
이거 오페라 합쳐질까? 와, 근데 잠깐만, 이게 변수였구나. 오, 이러면 이렇게 억까들 당하면은 얘 공격 순서 밀려나네? 이 자식 뭐야? 망꾼 터질 뻔? 니가 그래서 이거 어떻게 야, 근데 육성멀록 왜 안 나와 지금 보니까. 아니 저기요? 아니 형님들 버그 걸렸는데요? 아니 육성멀록 버그 걸렸는데? 죽었다. 이걸 죽네? 누가 멀록 가고 있나? 아니 멀록 가는 사람이 이 세상에 나밖에 없는데? 뭐야?
너에게 맞서는 자는 완전히 파괴되리라. 그 하수인들의 형체만 보여도 필멸자들은 소름이 돋을 것이다.
진짜 버그인가? 어? 리븐이다. 브란보다는 리븐이 더 낫지? 베이스 아가미에서 이제 튀어나오는 것도 있어. 베이스 아가미 하나 더라. 요건 좀 흥미롭다고 할 수 있네요.
너 손님 명부에 있어?
금단의 불안 리븐 시너지. 이거 어떻게 막, 오, 중찬자 드디어 나왔네. 그쵸. 아이고, 블랑씨가, 어이구, 900stack 독, 야미! 아니요, 손패 이게 내가 독소가 많아가지고 상대가 죽을 걱정을 해야 되겠는데? 너 죽었어, 임마! 사형! 어딜 지금 건방지게 멀록 앞에서 야수를 하고 있어. 멀록은 그냥 신이야. 너도 야수? 아, 근데 얘는 개구리 대기. 아, 잠깐만. 아, 근구리 햄? 아, 근구리 햄은 조금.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잽도 이미 대비가 다 돼 있어가지고.
그건 약점이었다. 여기 보수다.
저 자식 이길 방법 뭐냐? 손패를 그냥 다 독으로 준내 도배해버리는 거임. 일단 손에 들고 있지도 말고 얼려보자.
네 힘에 한계란 없다. 의지를 굽히지 마라.
잽은 요 중매 개체수 줄이는데 약간 사용할 수 있긴 한데 그거 말고는 뭐 큰 의미는 없네요. 근데 중매 개체수 줄이는 것만 해도 이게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긴 해. 아, 리븐 햄이 죽어버렸네. 아, 그리고 하필 저거 독 저거 뭐냐?
독 저거 뭔데? 오, 그나마 다행인데. 아이고, 그걸 또 쳤어? 그걸 치면은 죽었는데요. 그래, 은신 황금 리븐 개구리는 너가 이겨라.